안녕하세요. 요세피나입니다. 오늘은 상큼한 귤을 이용해 귤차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샐러드 소스로 활용해도 좋은 귤차입니다. 제주도에서 보내온 황금향인데요. 어, 이, 이 황금향은 상큼하고 과즙이 풍부해서 맛은 아주 좋은데 일반 귤처럼 껍질 까기가 쉽지 않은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어, 황금향을 과일 깎듯이 어, 이렇게 하나하나 다 깎아서 어, 맛있는 귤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일반 귤보다 어, 품종이 개량된 한라봉, 천혜향, 레드향 등 맛 좋은 귤들이 인기가 좋은데 이 황금향은 껍질이 잘 안 벗겨져서 인기가 없는 것 같고 가격도 어, 저렴한 것 같아요. 맛은 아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다른 이름의 귤들은 껍질도 잘 벗겨지고 맛도 좋은데 유독 이 황금향은 이렇게 껍질 벗기기가 힘이 들더라고요. 껍질을 깐 귤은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면 되겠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어, 위에 거품이 많이 떠오르는데 다 걷어내 줍니다. 거품이 없어질 만큼 어, 충분히 끓여준 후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 설탕이나 어, 스테비아를 넣어서 어, 단맛을 조절해 주면 되겠습니다. 어, 만약 설탕이 싫으시다면 어, 나중에 식힌 후에 어, 꿀을 넣어 드셔도 어, 괜찮습니다. 농도가 걸쭉할 정도로 끓여지면 불을 끄고 식혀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어, 단맛을 더 하고 싶다면 벌꿀을 조금 첨가해도 좋아요. 그리고 소분해서 담아줍니다.
긴 시간 동안 정성 들여 만든 황금향차인데 친구들과 나눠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컵에 담아서 끓는 물만 부어주면 맛있는 황금향차가 되겠습니다. 상큼하고 달달한 귤차 좋습니다. 샐러드 소스로도 활용을 한번 해봤는데요. 야채 위에 듬뿍 넣어서 어, 먹어보니 새콤달콤한 맛이 야채랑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